안녕하세요. 야담꿀단지를 클릭해주신 모든 분들에게 행운이 찾아갈 거예요. 그럼 오늘의 이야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조선의 3대왕 태종 이방원이 즉위하고 얼마 지나지 않은 어느 해 초가을 한양에서 멀지 않은 곳에 용두장터라는 시장이 있었습니다. 이곳에는 항상 마을 사람들은 물론 지나가는 외지인들까지 어우러져 장터는 늘 활기가 넘치고 사람들로 붐볐습니다. 그 장터에는 요사이 허름한 도포 차림에 낯선 사내 하나가 자주 눈에 띄기 시작했습니다. 그 사내는 아침이면 장터 남쪽 끝자락 한편에 돗자리를 펴고 상위에 붓과 종이만 올려놓은 채 앉아서 지나가는 사람들을 유심히 살폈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장만수라고 불렀고 처음에는 거지인가 싶어 눈길조차 주지 않았답니다. 하지만 이 사내가 붓과 종이를 꺼내 사람들에게 글자 하나를 써보라고 하고는 그 글자를 보고 그 사람의 길흉화복을 알려준다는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그 말이 사실인지 아닌지 의심하던 사람들도 요 며칠 사이 장만수 앞에 사람들이 하나둘 모여들기 시작하면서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아침 장만수는 장터 남쪽 모퉁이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그의 앞에는 오래 묵은 듯한 붓과 먹, 몇 장의 도화지가 가지런히 놓여 있었고 돗자리 옆에는 일자일상, 즉 글자 하나 관상 하나라는 문구가 적힌 조그만 목패가 걸려 있었습니다. 그날 가장 먼저 그의 앞에 짚신을 파는 상인이 앉았습니다.
이 짚신들이 좀 팔려야 쌀이라도 사서 아이들을 굶기지 않을 텐데 올해 장사는 망한 듯하오. 볏짚에 대풍년이 들어 집집마다 짚이 산더미처럼 쌓이니 사람들이 짚신을 사지 않더이다.
라며 근심이 가득한 표정으로 한숨을 쉬었습니다. 장만수는 말없이 짚신장수를 바라보며 붓과 종이를 내밀며 말했습니다.
떠오르는 글자 하나를 써보시오.
짚신장수는 잠시 망설이다가 기다릴 수를 또박또박 써내려갔습니다. 글자를 보고 짚신장수의 관상을 보더니 장만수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기다릴 수는 위에 비우 아래에 이을 이가 합쳐진 글자이니 곧 그대의 짚신들이 하늘의 비를 기다린다는 뜻이외다. 그러니 짚신들을 허투루 낭비 마시고 햇볕 잘 드는 곳에 귀중히 보관해 때를 기다리시오.
이 뜻을 알지 못한 채 짚신장수는 고개를 갸웃거리며 그 자리를 떴습니다. 짚신장수는 밑져야 본전이라는 생각으로 꼴보기도 싫은 짚신들을 귀중히 보관하였습니다. 그로부터 한 달 후 늦가을 때 아닌 장마가 덮쳐 마을의 모든 볏짚에 물이 고였습니다. 고인물 때문에 제대로 보관하지 않은 볏짚들은 전부 썩고 말았죠. 그 마을에 잘 말려둔 짚신을 보관하고 있었던 장수는 오직 그 집 신장수뿐이었습니다. 그해 겨울 짚신 한 켤레 값이 쌀 한 되와 같아졌고 그는 근심 걱정 없이 평생을 아이들과 배불리 먹을 수 있었습니다. 다음 날에는 국밥집 주모가 찾아왔습니다.
손마디가 거칠고 얼굴에는 지친 흔적이 가득해 세월의 흔적이 그대로 묻어난 얼굴이었습니다.
찾아오는 손님들이 점점 줄어드니 먹고 살기가 힘드네요. 어르신, 내 팔자가 앞으로 어찌 될란가 관상 한번 시원하게 봐주쇼.
떠오르는 글자 하나를 써보시게.
국밥집 주모는 이내 골똘히 생각하더니 웃으면서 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 웃을 소 글자를 썼습니다. 장만수는 주모의 얼굴과 적어낸 글자를 보더니
웃을소라는 글자는 입구와 웃음소가 합쳐진 글자이니 비록 지금 삶이 고되고 힘들어 앞이 보이지 않겠지만 자네가 쓴 글자처럼 국밥집 입구에서부터 손님을 웃으면서 맞이해 보시게나.
국밥집 주모는 그게 무슨 소용이 있으려나 라는 표정을 지으며 일어났지만 장만수의 말대로 그날 이후부터 입구에서부터 손님을 웃으면서 맞이하였습니다. 그 이후 장터에는 친절한 주모, 맛있는 국밥집이라며 소문이 나기 시작했고 손님들은 국밥집에 줄지어 방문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로부터 1년 후 그녀는 장터에서 가장 손님이 많은 국밥집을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용하다는 소문이 소문을 물고 돌아 사람들은 장만수 글자를 보면 앞날을 맞추는 사내라 하였고 점점 찾는 이들이 많아졌습니다. 그런 장터 한켠에 그 소문을 듣고 수일째 조용히 사람들을 피해 장만수를 관찰하는 사내가 있었습니다. 태종 이방원의 최측근 암행어사 조영무였죠. 당시 조선의 왕실은 안팎으로 어수선하였습니다. 세자 충녕대군의 이유를 알 수 없는 병환, 그리고 잇따른 궁중 소요로 인해 임금은 깊은 번민 속에 있었습니다. 충녕대군은 훗날 조선의 4대왕, 바로 그 세종대왕님이시죠. 이방원은 충녕대군을 살리기 위해 전국의 의원과 어의들을 불러 모으고 산천을 뒤져 약초를 구하게 하였으나 그 어떤 의원도 약초도 효험이 없었죠. 결국 태종은 의술이 아닌 기문지리, 관상, 풍수에서 해답을 찾기로 하고 조영무에게 밀명을 내려 팔도에 퍼진 지관과 관상가들을 조사하게 하였습니다. 그 과정에서 조영무는 장만수라는 의문의 관상가에 대한 소문을 듣게 되었고 믿지 못할 이야기라 생각하면서도 직접 그를 지켜보기 위해 용두장터에 머물게 되었던 것입니다. 처음엔 장만수도 무슨 능력으로든 백성의 운명을 맞추었다는 말은 허황된 민담처럼 들렸으나 수일째 지켜본 결과는 소문이 사실처럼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어명을 받고 움직이는 터라 섣불리 보고를 할 수도 없는 노릇이어서 조영무는 직접 시험해보기로 했습니다. 그는 허름한 선비로 변장한 채 장만수 앞에 앉아 붓과 종이를 받아들고 생각 끝에 조용히 글자 하나를 써냈습니다. 그 글자는 장만수 같은 관상가를 뜻하는 점칠복이었죠.
어디 내 글씨와 내 관상을 보고 내가 누구인지 알아볼 수 있겠소? 한번 말해보시게나.
장만수는 글자를 보고 조영무의 얼굴을 찬찬히 보더니 갑자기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서 허리 숙여 깊이 인사했습니다.
대감, 어인일로 이런 변방에까지 방문을 하셨나이까? 암행어사 나리 아니십니까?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 다들 놀라서 수군거리고 있었으나 조영무는 본인의 정체가 드러난 거에 대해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자네가 어찌 내 정체를 알아챈 것이냐? 나의 변복은 완벽했을 터인데.
장만수는 담담한 표정으로 차분히 대답했습니다.
본디 점칠복이라는 글자는 점을 친다는 뜻이나 그보다 먼저 갈라진 운명을 상징합니다. 글자의 획이 곧고 뒤에 윤곽이 단단하며 어깨가 똑바로 서 있으니 이는 단순한 선비가 아니고 마패를 들고 있는 기운이 점 속에 서려 있으니 이는 암행어사님을 뜻하는 게지요.
이에 큰 충격을 받은 조영무는 당황함을 감추지 못한 채 계속 이어 물었습니다.
아무 의미 없는 점 하나에서 어찌 마패를 불 수 있다는 겐가? 허면 내가 아닌 그누가 와서 같은 글자를 쓴다면 자넨 어찌 대답했겠는가?
대감, 본디 글자란 것은 쓰는 사람의 모든 것을 담고 있습니다. 그 사람의 마음, 기운 그리고 걸어온 길과 걸어갈 운명이 모두 담겨 있습니다. 그저 눈에 보이는 것만이 전부가 아닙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결이 때로는 운명을 먼저 속삭이기도 한답니다. 소인은 그 글자 안에 숨은 사연을 그저 읽어주는 것뿐이지요.
이에 조영무는 더 이상 의심하지 않고 그 즉시 한양으로 돌아가 장계를 작성해 임금에게 보고를 올렸습니다. 그러나 태종 이방원도 쉽게 믿지 않는 건 조영무의 처음 반응과 마찬가지였습니다.
아니, 내 믿었던 암행어사인 조영무 자네도 그런 소문에 현혹되면 어쩌자는 겐가? 그런 과장된 소문과 미신은 지금 전국 각지에 넘쳐나고 있네. 글자 하나만 보고 어떤 사람인지 맞추고 운명까지 읽는다 하니 장계를 올린 자네도 우습다 생각이 들지 않는가?
그러자 조영무는 진지한 얼굴로 본인의 경험을 바탕으로 다시 간곡히 아뢰었습니다.
전하, 소인도 처음에 그리 생각했으나 며칠 동안 지켜본 결과 백성들의 본질을 꿰뚫어보는 것은 물론 그 운명까지도 도와주는 신묘함을 보여줬습니다. 거기에 소인 또한 변복을 하여 글자를 써냈으나 신의 신분을 단숨에 알아맞히는 것을 직접 경험하였사옵니다.
조영무는 관상가 장만수의 신묘한 능력을 하나하나 설명하면서 이방원을 설득했습니다.
전하, 현재 충녕대군의 병세가 수년째 위중하며 더 이상은 저리 놔둬서는 아니되옵니다. 장만수 그 사내를 한번 믿어보시옵소서.
조영무의 진지하고 개연성 있는 설득에 이방원의 얼굴은 수긍의 표정으로 바뀌었고 이내 말을 이었습니다.
정말 자네의 말대로라면 충녕대군의 병세의 원인도 알아낼 수 있을 터. 내 직접 장만수를 만나보겠다. 조영무 자네만 대동하고 비밀리에 움직일 테니 준비하도록 하여라. 과연 그 사내가 임금의 존재도 알아볼 수 있는지 시험해보겠다.
이튿날 이방원은 화려한 용포 대신 초라한 거지의 옷을 입고 조영무와 용두장터로 향하였습니다. 해진 도포와 진흙 묻은 짚신, 지저분한 얼굴, 초라한 행색은 누가 봐도 거지의 행색이었습니다. 장터 끝자락에는 이미 장만수의 신통함이 소문이 나서 장만수에게 운명을 점치러 온 백성들로 긴 줄이 이어졌습니다. 조영무에게는 보이지 않는 곳에 기다리고 있으라는 말과 함께 이방원은 조용히 줄 끝으로 가 순서를 기다렸습니다. 한참이 지나고 이윽고 이방원의 차례가 돌아왔습니다. 장만수는 이방원에게 붓과 종이를 내어주며 말했습니다.
어서 오시오. 생각나는 글자 하나를 써보시오.
이방원은 장만수를 보며 말했습니다.
소인 어렸을 적부터 글 공부를 해본 적이 없어 붓과 종이를 잡아본 적이 없소이다. 또한 아는 글자라고는 한 글자뿐이니 내 그냥 흙 위에다가 적겠소이다.
라면서 붓과 종이를 치우고 흙 위에다가 한 일자를 그었습니다. 장만수는 이방원의 초라한 행색과 써내려간 글자를 번갈아 가면서 보더니 골똘히 생각했습니다. 그러더니 순간 장만수의 손이 굳고 표정이 서서히 경직되더니 돌연자리에서 황급히 일어나 엎드려 절하며 이방원에게 말하였습니다.
이토록 황망할 수가. 전하, 어찌 이런 누추한 곳까지 몸소 발걸음을 하셨나이까? 어찌 천하를 다스리시는 천자께서 이토록 초라한 행색으로 저희 같은 민초들 틈에 섞이려 하시옵니까?
이방원은 너무나 놀래 당황한 기색이 역력한 얼굴로 대답했습니다.
무슨 소리를 하시는 겁니까? 정신이 나갔군요. 나는 태어나면서부터 지금까지 평생을 구걸만 하면서 살아온 일개 거지인데 임금이라니요. 아니 도대체 무슨 근거로 왕이라는 게요?
흙 위에 일자를 그었으니 흙토 위에 똑바로 놓인 일자라. 흙 위에 곧은 선 하나가 놓였을 때 이는 왕의 기운을 품었습니다. 땅은 검고 무겁되 일자는 하늘의 기운이니 이는 하늘과 땅 사이를 다스릴 임금의 상이지요. 글자에 힘이 너무도 명징하고 얼굴은 미간이 밝고 귀는 길며 눈동자는 동유가 없고 광대가 평탄하니 이는 천하에 둘이 없는 상이옵니다. 전하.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는 게요. 거지한테 임금이라니. 이 무슨 가당치도 않는 소리를 하는 게요. 내 다음에 다시 오리다.
이에 이방원은 너무 놀라고 당황하여 그 자리를 일어나서 변두리 모퉁이에서 기다리고 있는 조영무에게 돌아갔습니다. 이방원은 조영무에게 시켜 근처 거지를 불러오게 하였고 불려온 거지에게 이방원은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내 너를 비단도포에 광복을 입히고 양반집 대감으로 모습을 바꿀 것이니라. 너는 저기 장만수에게 가서 나와 똑같이 붓과 종이를 치우고 흙 위에다가 한일자를 써야 한다. 이해하였느냐?
이방원의 얘기를 알아들은 거지는 훤칠한 대감으로 변신하고 장만수 앞에 섰습니다.
어서 오시오. 떠오르는 글자 하나를 써보시오.
거지는 붓과 종이를 치우고 이방원과 똑같이 흙 위에다가 한일자를 쓰고 얘기했습니다.
내가 누구인지 어떤 신분인지 알아보겠소이까.
글자와 거지의 얼굴을 번갈아 가면서 보던 장만수는 대답했습니다.
자네 같은 거지가 이 같은 행색은 어인 일인가? 혹시 전하께서 보내신 겐가?
화들짝 놀란 거지는 자리에서 일어나 이 사실을 그대로 이방원에게 고하였습니다. 궁금함을 참지 못한 이방원은 그 자리에서 바로 장만수에게 찾아가 물었습니다.
그래, 내가 임금이란 것은 둘째치고 거지의 정체를 도대체 어떻게 안 것이냐? 이 실직구하지 않으면 내 너에게 엄벌을 내릴 것이다.
전하, 거지가 쓴 글자인 이 일자는 분명 전하와 같은 글자이나 글자의 흐름이 땅에 눌려 있고 획의 기세가 약하옵니다. 이는 흙에 눕는 자의 글자로 세상의 짐에 눌린 형상이옵니다. 관상 또한 이목구비는 흩어졌고 눈은 흐리며 입은 벌어졌으니 이는 마땅히 삶을 이겨내지 못하고 몸을 눕힌 자라 할 수 있습니다.
이에 이방원은 놀라움을 금치 못하였고 경외심마저 느끼게 되었습니다. 한동안 곰곰이 생각하던 이방원은 장만수를 마음속 깊이 인정하게 되었으며 장만수를 바라보며 솔직하게 얘기했습니다.
그렇네. 내가 조선의 3대왕 태종 이방원일세. 내 더 이상 자네를 의심하지 않을 터이니 내 한 가지 부탁이 있네. 1년 전부터 세자 충녕대군이 시름시름 앓더니 이제는 자리에서 일어나지도 못하고 있네. 용하다는 의원과 약재는 다 써보았으나 아무 소용이 없었네. 혹시 자네가 그 까닭을 헤아릴 수 있겠는가?
이에 장만수는 대답하였습니다.
전하와 세자저하의 운명은 이미 하늘이 내려준 천명으로 정해져 있사오니 어찌 소인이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까? 이는 그 자체가 하늘의 뜻을 해석하려 함과 동시에 천기를 거스르는 일이 되옵니다. 허나 이 나라의 종묘사직이 걸려있는 중요한 일이니 소인 한 말씀 아뢰옵겠습니다. 용은 연못에서 병들고 학이 뜰에서 날지 못하니 이는 물이 막지 못한 탓이옵니다. 이렇게 은유적으로 표현해 말씀드리지 못하는 점 부디 헤아려 주시옵소서.
그리고는 장만수는 더 이상 말하지 않았습니다. 궁으로 돌아온 이방원은 홀로 어좌에 앉아 글자 하나하나를 곱씹었습니다.
용은 세자요, 학 또한 세자일 것인데 연못과 물이 뜻하는 건 무얼 말하는 겐가?
순간 이방원은 머릿속에 번뜩이는 무언가가 스치더니 문득 자리에서 조영무를 불렀습니다.
용은 세자요, 학 또한 세자를 뜻할 것이다. 연못은 세자가 머무르는 동궁이나 수락관을 뜻하는 것이고 물은 음식이나 탕약을 뜻하니 이는 곧 세자에 가까이 있는 자가 음식이나 탕약에 해를 가한 것이 틀림없다. 당장 세자의 탕약을 조제한 자, 음식에 수라를 올린 자를 중심으로 내의원과 궁녀들을 낱낱이 조사하라.
이에 조영무는 발빠르게 움직였습니다. 세자의 동궁전에 드나든 내의원과 궁녀들의 명단을 확보해 면밀히 조사하였고, 이 과정에서 왕실 최고의 어의 중 한 명인 정윤호가 단독으로 세자에게 탕약을 조제해왔다는 사실을 확인하였습니다. 집중적으로 정윤호를 조사한 끝에 정윤호의 약재 보관함에서 등록되지 않은 검은색 가루가 발견되었습니다. 내의원의 다른 의원을 통해 분석한 결과 의원 중 한 명이 조영무에게 중요한 사실 하나를 보고했습니다.
그 가루는 겉으로는 알 수 없으며 장기간 복용 시 기력을 떨어뜨리며 사망에까지 이르게 하는 독초 가루이옵니다. 이는 무색무취의 묵약이라고 불리는 가루로 오랜 시간 복용했다면 몸이 서서히 무너질 수밖에 없는 치명적인 독초이옵니다.
이에 바로 조영무는 정윤호를 하옥하고 취조하였습니다. 정윤호는 알 수 없는 한마디를 한 후 어떤 연유에서인지 입을 꼭 다문 채 침묵하였습니다. 그로부터 한 달이 지나자 세자 충녕대군은 서서히 기력을 회복하였습니다. 아침마다 일어나 걷고 탕약도 거부 없이 삼키며 얼굴빛은 예전보다 밝아졌습니다. 이를 지켜본 이방원의 감동은 조용히 마음을 덮었고 마침내 오랜 시간 눌려있던 근심이 말끔히 풀리는 듯하였죠. 말없이 하늘을 바라보다 이내 사람을 시켜 장만수를 다시 불렀습니다.
그대 덕분에 세자가 언제 그랬냐는 듯 말끔히 기력을 회복했고 왕실의 분위기 또한 매우 좋아졌으니 과인 또한 이리도 흡족한 일상을 즐기고 있다네. 내 그대에게 어떠한 상이라도 내릴 것이니 원하는 것이 있으면 말해보게.
이에 장만수는 대답하였습니다.
전하, 세자 충녕대군의 병이 나은 것은 하늘의 뜻이니 소인은 한 일이 없사옵니다. 세자 저하의 운명은 이미 천명으로 정해진 일이니 너무 괘념치 마시옵소서. 소인은 그저 지금처럼 자유로이 떠돌면서 백성들을 돌보는 것이 좋사옵니다.
라면서 이방원의 선물을 정중히 거절했습니다.
허허, 참 알 수 없는 인물이로구.
그럼 임금의 운명을 보는 것은 불가능하다 하였으니 이 나라 조선의 왕실에 대해선 한마디 해줄 수 있겠는가?
장만수는 대답했습니다.
전하, 아래없기 황송하오나 궁에 들어오면서 소인이 느낀 건 왕실의 기운엔 아직 먹구름이 서려 있사옵니다. 구름은 머물지 않으나 번개를 품은 채 흐를 때가 있사옵니다. 아직도 미천한 소인의 재주가 필요하시다면 떠오르는 글자 하나를 말씀해 주시지요.
이방원은 골똘히 생각하더니 이 나라가 매우 번창하고 창성했으면 하는 마음에 창성할 창을 종이어 적어 장만수에게 건넸습니다. 그 글자를 받아서 보던 장만수는 안색이 변하였습니다. 한참을 골똘히 글자를 보던 장만수는 이윽고 대답하였습니다.
이 글자는 본디 나라의 번성과 태평성대를 뜻하는 좋은 글자이옵니다. 허나 왕실의 기운과 전하의 기운이 합쳐져서 써내려진 이 창자는 해일이 두 개라는 의미로 보이옵니다. 두 나뭇가지의 뿌리는 같사오나 하나는 하늘을 하나는 땅을 보고 있사옵니다. 이는 하늘 아래 해는 본디 하나여야 하오나 두 해가 한 하늘을 나누려는 형상으로 전하외의 왕자를 향한 그릇된 염을 품은 자가 있다는 뜻입니다. 또한 창 글자의 일이 위아래 매우 붙어 있음이 아주 가까이에 있는 사람임을 암시하옵니다.
이에 이방원의 표정은 굳어진 채 한동안 말을 잇지 못한 채 허공을 바라보았습니다. 시간이 지나 이내 무언가를 결심한 듯 단호한 표정으로 장만수에게 물었습니다.
나의 가까운 주변에 나의 자리를 노리는 자가 있단 말이냐.
장만수는 더 이상 왕족의 운명에 관여할 수 없다는 듯 고개를 숙이고 침묵했습니다. 그날 이후 이방원은 마음의 먹구름을 거두지 못하였습니다. 창자에 깃든 해 두 개의 의미는 날이 갈수록 가슴을 짓누르기 시작하였죠. 결국 그는 조영무를 다시 불러 조용히 밀명을 내렸습니다.
동궁에 드나든 자들 가운데 세자의 탕약과 음식에 관여한 인물을 다시 한번 샅샅이 조사하라. 특히 세자의 사건으로 지금 하옥되어 있는 정윤호를 집중 추궁하여 한치의 의혹도 남기지 말아야 한다. 또한 조윤호의 주변 인물들에 대해 은밀하고 철저하게 파악해라. 장만수의 말에 따르면 반드시 내 가까운 주변의 인물임이 틀림없을 것이다. 뿌리가 같은 나뭇가지라 했으니 내 형제들 또한 조사 대상에서 제외할 수 없을 것이야.
조영무는 바로 조사에 착수했으며 정윤호의 신문 또한 행동으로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정윤호는 탕약에 독초를 쓴 것은 인정했으나 그 외에 왜 독초를 썼는지 배후 인물은 누구인지에 대해 단 한마디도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하옥될 당시에 했던 말은 계속 반복해서 얘기했습니다.
씨앗이 먼저 뿌려진 들판에 열매를 맺는 것이 순리이거늘 뒤늦게 뿌려진 싹이 햇살을 가리우고 있으니 어찌 조선에 내일이 있을 수 있겠는가.
그대의 침묵이 무엇을 숨기려는지 밝혀내어 왕실의 종묘사직을 어지럽히는 자들을 내 반드시 뿌리 뽑을 것이다.
이후 조영무는 그의 주변 인맥을 역추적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하나의 이름이 반복해서 등장했습니다. 바로 이방원의 친형인 이방간이었습니다. 그리고 궁중에 드나드는 하급 내관 중 한 명으로부터 수상한 전언을 듣게 되었습니다. 정윤호가 하옥되기 직전 몰래 수하를 시켜 어딘가로 서찰을 보냈다는 것이었죠. 조영무는 곧바로 그 수하의 뒤를 밟았고 남문 근처 여각의 빈방에서 아직 붙이지 못한 채 숨겨져 있던 그 서찰을 회수하게 되었습니다. 서찰에는 다름 아닌
먼저 핀 꽃의 줄기에서 돋아난 봉오리 그가 열매를 맺을 때이옵니다.
라는 중대한 문구가 적혀 있었죠. 조영무는 그 문장을 수치레 곱씹으며 입술을 굳게 다물었습니다.
먼저 핀 꽃은 전하보다 먼저 태어난 이방간을 뜻하며 그 줄기에서 돋아난 봉오리는 그의 아들 이맹중을 뜻할 것이다. 이는 이방간의 반역과 이맹중의 세자 책봉시도임이 명명백백하구나.
조영무는 더 이상 머뭇거릴 수 없었습니다. 이 모든 정황이 맞물리며 숨겨진 반역의 줄기를 또렷이 드러내고 있었습니다. 정윤호 또한 젊은 시절 이방간과 성균관에서 동문수학하던 아주 끈끈했던 사이로 밝혀졌습니다. 오랜 세월 뜻을 함께하며 조정과 왕실 내부의 은밀히 인맥을 구축해온 이방간의 비밀 참모였던 것입니다. 누구보다 서로의 뜻을 잘 아는 사이였기에 정윤길은 이방간의 이상과 구상을 망설임 없이 따를 수 있었던 것이었죠. 그는 서찰을 품고 이내 곧장 대궐로 향해 이방원에게 이 모든 사실을 보고하였습니다. 그날 밤 서찰을 읽고 침묵에 잠겼던 이방원의 눈빛은 마침내 단단히 굳어졌습니다.
더는 두고 볼 수 없다. 조영무, 자네는 지금 당장 군령을 내려라. 허나 좌군절제사 회암군 이방간을 칠 때는 그에 따른 명분이 필요할 것이니 증거 수집에도 빈틈이 없어야 할 것이네.
신조영무, 명을 받들어 반드시 사건의 전모를 밝혀내겠사옵니다.
조영무는 정윤길과 밀접한 인물들을 철저히 추적하기 시작했고 그 과정에서 은밀히 드나들던 외곽 사저에 대한 첩보를 입수하였습니다. 그곳은 눈에 띄지 않는 곳에 조용히 세워진 별장으로 평소 방문객도 거의 없어 눈을 피하기 적합한 곳이었죠. 조영무는 수하들을 시켜 사저를 24시간 감시토록 했으며 며칠 후 바로 보고가 올라왔습니다. 이방간과 정체를 알 수 없는 양반들이 여럿 모이고 있다는 보고였습니다. 조영무는 조용히 왕실의 호위부대인 내금위를 이끌고 사저를 급습했습니다. 그리 넓지 않은 마당 안쪽으로 들어서자 실내에는 이미 모인 이들이 무언가 심각하게 모의를 하고 있었습니다. 탁자 위에는 왕실 가계도가 펼쳐져 있었고 벽면에는 조선 전역의 관직 인사들이 정리된 문서들이 걸려 있었습니다.
모인 무리들은 사방에서 몰려드는 군사들에 놀라 허둥지둥하였죠. 무리의 중심엔 역시나 이방원의 친형인 이방간이 앉아 있었습니다. 허나 이방간은 당황한 기색 없이 상황을 받아들이는 표정이었습니다. 조영무는 한치의 망설임 없이 그들을 포박하면서 외쳤습니다.
여봐라! 여기에 모인 자들은 모두 반역의 역도들이다. 이곳에서 조선의 근본을 뒤엎을 계략을 꾸민 역적들이니 한 놈도 빠짐없이 모조리 추포하라.
그리고 이방간을 향해 소리쳤습니다.
어명이여, 좌군절제사 회암군 이방간은 들으라. 그대는 감히 세자저하의 안위를 위협하며 음해하려 하였고 전하의 옥좌를 넘보았으며 나아가 조선의 근본을 뒤엎을 역모를 꾸민 대역죄를 지었으니 그 죄를 물어 차명을 면치 못할 것이다.
이방간을 비롯한 모든 역도의 무리들은 추포되었고 그 죄 또한 낱낱이 밝혀졌습니다. 그날 이후 이방원의 표정은 편안해졌고 조선은 다시금 안정을 되찾았습니다. 세자 충녕대군은 이제 완전히 기력을 회복하였고 정윤길과 이방간의 음모 또한 줄줄이 밝혀지며 관련된 자들은 모두 처벌되었습니다. 사건이 모두 마무리된 날 이방원은 장만수가 머무는 장터에 조영무만 대동한 채 조용히 찾아갔습니다.
그대의 지혜와 통찰이 없었다면 이 나라의 운명은 어찌 되었을지 감히 상상조차 할 수 없네. 자네에게 이 은혜를 어찌 갚아야 하는지 가늠조차 되지 않네. 정말로 고맙네.
장만수는 이방원의 얘기를 듣고 의미심장한 미소를 지으며 얘기했습니다.
전하께서 바른 마음으로 나라를 다스리시고 세자저하께서 장차 백성을 품을 수 있다면 소인은 그걸로 족하옵니다.
이후 이방원은 장만수에게 왕실의 관상감의 재조직책을 권유했으나 장만수는 정중히 거절하고 홀연히 자취를 감추었습니다. 세월이 흘러 사람들은 그를 두고 하륜선생이라 불렀습니다. 옛말에 흑일창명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검은 해를 뚫고 밝아지는 날이 반드시 온다는 뜻으로 어둠 속에서 진실은 결국 드러나며 정의는 스스로 그 빛을 되찾는다는 말이죠. 권세도 명예도 마다하고 글자 하나로 사람의 마음과 나라의 기운을 살피며 큰 진실을 밝힌 관상가 장만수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혹시 여러분도 누군가의 말 한마디 혹은 작은 행동 하나에서 마음을 읽어내야 했던 순간이 있으셨는지요? 장만수의 이야기처럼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는 아니며 진실은 보다 더 깊은 곳에서 전해지는 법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장만수의 신묘한 예측이 여러분을 찾아갈 거예요. 그럼 다음에도 꿀 떨어지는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평안하세요.